안녕하세요. 트리플제이티비의 트리플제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반스 어센틱 애너하임 팩토리팩 리뷰입니다. 네, 이 신발은 2017년에 반스 50주년을 기념해서 반스 애너하임 팩토리팩이란 이름으로 발매된 모델 중에 checkerboard 어센틱 제품입니다. 예, 저는 이 제품을 사게 된 이유가 사실은 좀 기념품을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컸던 것 같아요. 뭔가 역사를 기념한다는 건 좋은 일이니까요. 예, 당시에 저는 플레이어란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이 신발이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관리를 잘하고 아주 잘 신고 있는, 자주 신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아까 애너하임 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반스라는 브랜드는 미국 캘리포니아의 애너하임이란 곳에서 시작이 됐고, 당시에 시대상과 스케이트보드 문화랑 잘 어우러져서 브랜드가 정착이 됐다고 합니다. 요새도 보드 타는 분들이 반스 신발 많이 신죠. 근데 사실 제가 이걸 신고 보드를 타본 적이 없어서 신발의 이 기능적인 부분은 설명을 잘 못할 것 같아요. 보드 탈 줄도 모르고요. 혹시 반스 스니커를 신고 보드를 타보신 분이 이 영상을 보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신발로 돌아오면 당시에 반스에서 처음으로 만든 모델이 이 어센틱이란 이름의 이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애너하임 팩이라는 이름을 달고 나왔고요. 그렇다고 한정판은 아니고 지금도 쉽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센틱은 굉장히 다양한 컬러들이 존재하는데요. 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들도 빙산의 일각이라는 점. 그래서 다양한 컬러로 매칭하기가 쉽다는 게 사실 이 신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가죽이나 스웨이드 등 컬러별로 여러 재질이 있지만 보통은 이런 캔버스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Checkerboard 형식으로 블랙과 아이보리의 조합으로 바둑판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실루엣은 보시면은 굉장히 좀 얄쌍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반스는 전 항상 5mm 정도 크게 신습니다. 딱 맞게 신으면 오래 걸었을 때 이쪽에 새끼발가락 부분이 좀 아프더라고요. 네, 밑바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생고무창으로 와플 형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보드 탈 때 마모를 최소화시킨 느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창은 이렇게 고무창으로 되어 있고요. 뒤축을 보시면 반스의 상징 반스 off the wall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게 스케이트보드 모양을 하고 있어요. 자, 다시 앞부분을 보시면요. 끈을 끼는 부분이 이렇게 구멍이 5개가 있어요. 그래서 끈을 다른 색이나 아니면 새로운 끈으로 교체하실 경우에는 제일 짧은 끈을 구매해서 끼셔야 예쁘게 끝부분을 마무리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묶은 끈이 길게 늘어뜨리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깔창을 보시면요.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울트라 쿠시라고 쓰여져 있죠. 네, 이게 쓰인 모델들은 일반 반스 모델들보다 좀 가벼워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반스 신발의 단점 아닌 단점이 좀 무게였거든요. 생긴 것 치고는 좀 무겁다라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이 제품은 정말 가볍고 신었을 때도 굉장히 좀 가벼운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실착 한번 보고 가실까요? 네, 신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울트라 쿠시의 cushioning이 바닥에 굉장히 편안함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 자체가 가벼워서요, 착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자주 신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저는 이렇게 오늘 롤업 청바지에 같이 매칭을 해봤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일자 slim fit roll-up 청바지에 이렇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체크 형식이라서 포인트 주기도 좋은 것 같고요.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여기까지가 반스 어센틱 애너하임 팩토리팩이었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엔 이 어센틱의 단점들을 보완해서 나온 제품이 있다고 해서 제가 그 모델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신발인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 트리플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